네, 삼 강의 육 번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onsciousness, 의식이죠, 의식. 의식은요, 가장 작은 역할을 하는 선수이다. 뇌의 operation, 음, 작동에 있어서. 자, 무슨 말일까요? 좀 더 나은 이해를 위해서 어, 신문을 한번 생각해봐. 너가 신문을 하나 집어들면 너는 you won't be surprised. 놀라지 않을 것이다. That 이하에. That 이하가 뭐냐면 이렇게 되겠죠. 여기가 details가 주어요. 어떤 국가의 활동의 세부 사항 중에 어떤 것도, none of니까 어떤 것도 이 종이에 실려 있지 않습니다. 신문에. 결국에는 you want to know the bottom line이에요. Bottom line이라는 건 뭐냐면 결과예요. 결과. 결과만 알고 싶다. 뭐 이래저래 해서 뭐 누가 이겼다, 누가 졌다. 그것만 이제 알면 된다는 거죠. 오케이? 당신은 알고 싶어 합니다. 의회가 사인을 했다. 새로운 세법을 당신의 가족에 영향을 미치는, 이것만 알면 되죠. 자, 근데 이 아이디어의 detailed origin, 그러니까 세부적인 기원은 어디서 왜 이런 식의 법이 나왔느냐는 그렇게 especially 특별하게 그 새로운 bottom line, 새로운 결과에 중요하지 않다. 이 새로운 결과라고 하는 것은 새로운 세법이 생겼다는 것에 어떻게 이게 생겼는지는 중요하지 않다는 거죠. 당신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이렇게 묶고 명사절이죠. 어떻게 쓰레기가 생산되고 어떻게 치워지는지에 대해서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You only care. 당신은 신경 쓸 뿐입니다. If는 뭐뭐인지 아닌지. It is going to end up in your backyard. 이것이 당신의 backyard니까 뒷마당에 end up은 올지 안 올지만 신경 씁니다. 쓰레기가 우리 집 앞에 올지 안 올지. 그리고 그것이 그것이 뭐냐면 쓰레기가 올지 안 올지가 that's what you get from the reading newspaper. 신문을 읽음으로써 얻게 되는 것이다. 당신의 의식적인요, 의식적인 마인드는요, 그냥 그 신문이다 이거죠. 당신의 뇌는요, buzzes, 이건 부산하다 이런 뜻이죠. Around the clock은요, 이십사 시간 내내라는 뜻이라는 거 알아두세요. 이십사 시간 내내 부산하다. 그리고 이 나라와 마찬가지로 음, 모든 것이요, 국소적으로, 국부적으로 일어난다. 국지적으로. 뇌 안에서 일어난다는 얘기죠. 작은 그룹들이요, 지속적으로 결정을 내려요. 그리고 다른 그룹들에게 메시지를 보냅니다. Out of these local interactions emerge larger coalitions. 자, 여기 어법상 중요해요. 도치구문입니다. 도치구문.
어, 이 전치사 구 아웃부터 여기까지가 도치가 나왔고요. 전치사 구가 앞에 나왔고요. 그러니까 동사랑 주어의 어순이 바뀌었습니다. 오케이? 그러니까 이 국지적인 상호작용으로부터 등장한다. emerge 등장한다. 도치. larger coalitions 더 큰 연합체가 등장, 등장을 한다. 그래서 by the time은요, 뭐뭐 할 때쯤 그냥 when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고요. When you read a mental headline, 당신이 정신의 헤드라인을 읽을 때 중요한 액션은요, 이미 발생한 것이다. 디테일은 이미 끝난 것이다. 그러니까 결과만 보는 거죠, 우리는. 그러니까 이미 중요한 건 다 끝나고 결과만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You have little access. 당신은 거의 접근을 하지 못한다. 뭐예요? What happened behind the scene? Behind the scene이 막후예요. 그러니까 저 뒤에서 어떤 일이 발생했었는지는 알 수가 없다. 그냥 결과만 보는 것이다. 전체적인 정치적인 움직임은요, 얻습니다. Ground up support를요. 어, 밑바닥부터의 지지를 말하는 거죠. 밑바닥부터의 지지를 얻습니다. 그리고 become unstoppable. 이거죠. Unstoppable은 마, 막을 수가 없다. Before you ever catch wind of them. 그것들의 어, 바람을 잡기 전에. Wind는 바람이죠. 그러니까 바람이라는 건 낌새를 말하는 낌새. 그러니까 이 정치적 활동의 낌새를 너가 알기 전에는, 알아채기 훨씬 전에 이거는 막을 수가 없다. 넌 어떻게 할 수 없다는 거죠. 오케이? 당신을 당신을 때리는, 그러니까 여러분에게 떠오르는 이런 뜻이고 그런 감정이나 생각으로서. 여기서 as는 뭐뭐로 이렇게. You are the last person to hear the information. 너는 이 정보를 듣는 마지막 사람이다. 그러니까 결국 똑같은 얘기예요. 의식이라고 하는 건 첫 번째 문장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의식이라고 하는 것은 뇌의 가장 작은 어, 선수이다. 그러니까 다 다 끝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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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서 결과만 볼 수 있는 것이다. 이런 얘기죠. 신문에 빗- 신문에 나온 어떤 기사에 빗대어서 설명하는 글이네요. 그죠? 예, 그 정도로 이해해 두시면 되겠고 여기 도치 음, 이 부분 있잖아요. 이거 서술형이나 어법 잘 나와요. 예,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네, 여기까지 어, 육 번이죠. 육 번의 수업을 마무리하겠습니다.